선생님 전화 연결 부탁 좀 드릴게요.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임재희 씨.
네.
아, 그래도 밝으시네요. 예?
<laughs>
그죠? 뭐, 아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축하드립니다.
어, 임재희 씨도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럼요. 선, 선곡 잘하고,
네.
네.
뭐 전화 딱 걸고 딱 정확하게만 패턴화 시키고 딱 이렇게 편하게 아까 뭐 여자의 눈물, 그죠?
네, 편안하게, 아주 편안하게. 네,
여인의
음, 네네네.
네, 네.
눈물, 여인의
여인의 눈물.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눈물만큼만 만큼만 부르시도 어, 아주 잘하시는 겁니다.
네. 네. 네.
자, 그러면은 선곡이 중요한데 선곡 뭘 하셨습니까?
네. 저 배 띄워라 할게요.
와, 배
우와,
백자 뭐?
띄워라. 배 띄워라.
배 띄워라.
어, 그 노래 있었어요.
음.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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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예요?
네.
누가 불렀어요?
저기 저 미스터 미스터리에서 홍지윤이가 불렀던
홍지윤.
아,
배
방키 내려주세요.
어라. 아, 이 노래, 야, 이 노래 쉬운, 야,
띄워라 그렇게
어려운 노래죠.
어려 어려 부를 줄 압니까? 소리 씨.
될지 모르겠는데.
아니 아니 본인한테 안 물으면.
원래 송소희 버전인데 홍지윤 버전.
아, 무슨 버전으로 갈 거예요? 홍지윤 버전?
네, 홍지윤 버전 방키 내려주세요.
홍지윤 씨 방키 내려서
아, 홍지윤 버전에서 방키를 내려더라. 아, 이분은 노래에 대해서 좀 아시는가 보다.
그쵸.
그죠? 뭔가 모르면,
<laughs> 아니에요.
이거요.
예.
이거 정말 잘하면 대박이에요.
과대평가.
잘하면은,
네, 이거 완전히 삼성
배
예.
저지하겠는데 큰일 났네.
띄워라.
아, 됐어요. 됐어요. <laughs> 아, 됐어요.
<laughs>
됐어요. 농담입니다. 자, 임재희 씨, 야, 배 띄워, 야, 긴장 풀었죠?
긴장 푸셨죠?
배 띄워라. 이거 아까 우리 태훈 씨가 방금 이야기했는데 내한테 이 노래 진짜 잘 부르면 대박입니다.
네.
바로 역전 들어간다고 합니다. 바로 역전 들어간대요. 이백팔십일 이 문제가 해야 합니다. 아, 바로 바로 이백구십 점 근처까지 간다고 하네요.
네.
이, 이 노래 완벽하게 소형하면, 자,
점수 생각하지 말고 편안하게 하세요.
편안하게.
갑니다.
네, 편하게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예, 예, 예. 노래, 자, 음악 스타트.
네. 배 띄워라. 배 띄워라. 아이야 번님네야 배 띄워서 어서 가자 가자 배 띄워라.
배 띄워라. 아히야 번님 내 앞에 띄워서 어서 가자. 동서남북 바람 불제 언제나 기다리나 술 잊고 달이 뜨니 이때가 아니더냐. 배 띄워라 배 띄워라. 아히야 번님 내 앞에 띄워서 어서 가자. 우와 서럽다고 울기만 하으랴. 바람이 없으면 노를 젓고 바람이 불면 돛을 올리자. 강 건너 번님네들 앉아서 기다리랴. 그리워 서럽다고 울기만 하랴. 배 띄워라 배 띄워라. 아히야 번님 내 앞에 띄워서 어서 가자. 배 띄워라 배 띄워라. 감사합니다.
브라보!
우와.
이야, 이걸, 야, 이거 아니, 아니, 임재희님
이거 어떻게?
네.
가수세요?
아니, 이분, 이,
아니, 아닙니다.
아니, 아니, 이분 진짜 가수였는데 판소리, 판소리 했어요?
이분 판소리 했어요. 배웠어.
아니요, 안 했습니다.
했어요.
아니, 분명히
분명히 배웠어.
전혀 안 했습니다.
거짓말 하지 마세요.
이야.
판소리 했죠?
전혀 안 했습니다.
야.
아니에요.
아니, 가수, 가수, 진짜 가수 아니세요?
네, 아닙니다.
바로 이게, 저, 바로 저, 저, 저 신원조에 들어갑니다. 가수는 출연 못 한다니까.
빨리 컴퓨터에 쳐보세요.
저, 저 가수 아닙니다, 진짜.
어, 형도 제가 아니에요. 와, 진짜 이 노래 나는 진짜 걱정했는데.
이럴 수, 야, 야, 이거 진짜 모르겠다.
저는 처음에 할 때 이미, 야, 이미 시작부터.
우리 한찬아님이 잘한다, 잘해요. 보리티비 나이스.
감사합니다.
보리티비 임재희 잘한다. 염동훈님 임재희님 잘하십니다. 신서영 가요님이 전화를 저리 들은 노래 잘하신다니까 깜짝 놀랍니다.
아, 아, 너무 감사합니다.
유명호님, 아, 임동훈님 짝짝짝 이거, 야, 너무 진짜 나는 아니 판소리도 한 번도 안 했었어요.
야, 멋지시다. 멋지셔.
네, 안 했습니다.
근데 중간에 약간
노래자랑 나가서 상 탄 적 있죠?
네?
노래자랑 나와서 상 탄 적 있습니까?
분명 있죠.
노래자랑 나와서 혹시
인기상 받았습니다, 인기상.
인기상? 이 정도 가지고
인기상 어디 전국 노래자랑 갔었어요? 전국 노래자랑
아니요, 지방이요.
지방에.
지방인데도 이 정도.
아, 이 정도.
이야, 이 정도.
신서영 가요티비께서 실전에 들으면 무지 멋지실 것 같아 갈록이 있었어라 이렇게 적어주셨습니다.
헐.
우리 가수님 찐팬 형이 소리꾼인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요.
야, 이렇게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가수분들이 거의 탈진, 탈진대 탈진 상태예요. 우리 소리님 보세요.
저 말을 못하고 있어요. 말을 못하고 있어요.
소리님이 지금 아, 내가 이 뭐야 이거.
저 가수, 가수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니.
나중에, 나중에 만나면 아는 체 좀 하세요.
야, 진짜
야,
<laughs>
<laughs>
우리 진짜 임재희님 대박 이거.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점수를 매겨야 되니까 점수
네.
야,
적어주세요. 야, 이거 거물이 나타났다. 거물. 내가 보니까 김희영님 안심할 때가 아닙니다. 이거 이백팔십일 점이 안심할 때가 아닌 것 같아. 내가 보기에 이거 장난이 아니다. 야, 뭐 이렇게 잘할 줄 몰랐네. 임재희님이 진짜 거물이 나타났네.
아, 전 제 목소리가 안 들리니까요.
자, 자, 그러면은 동시, 동시에 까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저도 급합니다. 빨리 보고 싶습니다.
네, 빨리빨리 해야죠.
과연 점수가 어, 김희영님은 점수가 어, 구십육, 구십오를 적어줬어요. 우리 마스터님께서 어, 구십육, 구십오를 적었는데 과연 이 점수를 넘길까요? 기대됩니다. 바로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깠어요.
아,
자, 구십칠, 구십육. 이야, 이야, 이거
감사합니다.
일, 일 점씩 올랐구나.
구십육, 일 점씩 올랐다. 구십육, 일단은 구십육, 구십육 동점, 구십칠, 구십오, 이 점 차이니까 플러스 이 점. 아, 지금 우리 임재희 씨가 우리 김혜영 씨보다 플러스 이 점, 이 점이 더
맞습니다.
아,
앞서갔습니다. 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 임재희님 축하드려요. 일단은 이제
아니, 근데요.
네, 감사합니다.
예, 음, 음,
어, 근데 우리, 이, 우리 따르릉은 우리 작곡가님, 김인혜 선생님 점수가 높으신 분이 동점일 경우는 이겨요.
예, 이렇게 이깁니다.
그렇죠. 네.
우리, 그래서 저도
예.
네.
우리 선생님께 맡기려고 요렇게밖에 못 줬어요.
자, 그러면 지금 어떻게 되냐면은 플러스 이 점이잖아. 지금 우리 김혜영 씨는 우리 김씨한테 구십 점을 받았어요. 높은 점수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높은 점수거든요.
높은 점수입니다.
네네네.
그러면 팔십팔 점이 나오면은 팔십팔 점을 동점이지만 져요.
동점이지만
왜냐면 구십 점을 받았기 때문에.
네.
그렇죠.
높은 점수를 줬잖아.
팔십구 점 이상을 받아야 되겠죠.
그렇죠. 팔십구 점 이상을 받아야죠.
아, 참 또 쪼오기 시작하는데.
예, 팔십구 점 이상을 받아요. 팔십, 팔십팔 점 받으면 큰일 나. 졌어.
<laughs>
게임 끝났어. 무조건 팔십팔 점 아니고 팔십구 점을 받아야지만 그래도 플러스 일 점으로 이기잖아.
구, 그러니까. 그렇죠. 구십 점 나오면 당연히 이길 거고.
예. 아, 물론 이기고 팔십구 점 이상. 팔십팔 점 넘으면 접니다.
네네네. 네.
야, 이거 진짜 김민호 선생.
자.
저 뭐야, 임재희님.
네.
아, 이 정도 갈 줄 알았습니까? 느낌에.
아, 아니요. 전혀 몰랐습니다.
근데 배 띄워라 이 노래를 어떻게 선곡하셨어요? 이렇게 어려운 곡을.
제가
신기하다.
평소에 좋아하는 노래예요.
아, 팽세자.
아니, 아, 제가, 제가 홍지윤 팬이거든요.
야, 진짜 아껴 듣구나. 야, 예, 예.
근데 나는 홍지윤이가 부른 줄 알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정말 잘하셨어요.
아, 그런데 왜 동영상을 보낼 때 왜 이 동영상을 안 보냈지, 그 뭐.
네.
안 보내고, 아, 아끼던 거지.
아껴둔 거지.
자기가 본인.
비밀 병기.
아, 비밀 변기, 한수, 신의 한수.
네, 그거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야, 짜다.
야.
야, 잔머리 끝내.
작전이야, 작전.
잔머리 진짜, 진짜 잔머리 그 큰 잔머리다.
전술. 하하.
이런 게 신의 한수를 딱 남겨놓다가 이걸 낭중지추라고 그래요.
잘하셨어요.
아,
아,
예, 이게 주머니 여기 하나 딱 끼워져서 언젠가 이게 할까.
잘하셨어요.
야, 대단하십니다. 자, 고맙습니다.
멋지, 멋집니다.
일단 전화 끊겠습니다.
네.
예.
네.
예.
네.
자, 팔십팔 점이 나오면은 우리 김혜영 씨가 이기고 팔십구 점이 나오면은 우리 어, 임재희 씨가 이깁니다. 자, 팔십팔 점이냐 팔십구 점이냐. 자, 우리 마스터님한테 잠시 예상 점수를 한번 물어볼까요? 궁금한데. 자, 팔십팔 점이나 팔십구 점이냐 몇 점 나올 것 같습니까?
저요?
네, 정확하게. 아, 정확하게 아니고 대충 내가 봤을 때 얼마 정도?
대충 한 팔십구 점?
팔십구 점 예상한다.
네.
우리 태훈 씨는
저는 구십 점.
구십 점 예상한다.
네. 김민희 선생님께서, 아, 모르겠어요.
네.
아, 그냥 구십 점이라 할게요.
아, 제가 판단해 봤을 때는 저, 왜냐면은 내가 김쌤 스타일을 좀 알거든.
<laughs> 네. 네네네.
어떤 스타일이냐면 이 사람은 새로운 곡에 도전한 사람을 일단 우선권을 줘요.
새로운 곡이잖아요.
그러니까 배 띄워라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나왔지만은 신사랑 가요는 많이 들었어.
음. 그러니까요.
아, 그렇죠.
어디서? 예? 어디서?
그런데도 점수가 높았잖아요.
나 높았잖아요.
네.
신사랑 가요는 많이 저하고 프로그램 할 때도 많이 듣고 우리 가수분들이 커버도 많이 하고 많이 들었는데 배 띄워라는 아마 나도 처음 듣습니다.
네, 네.
아, 이런 오디션에서는 일반인들이 안 부르는 곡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가수들한테 커버도 할 때도 이 노래 안 들어봤다고.
어려워서. 네네네.
지금까지 이거 아트 무직이나 골피방송이 할 때 배 띄워라 들어봤습니까?
아니, 안 들어봤죠.
한 번도 안 들어봤죠?
저도 부르려고 노력은 해봤거든요.
자기도 안 불렀잖아.
워낙 좋아하는 노래라서 아직 안 불러봤습니다.
자기도 안 불렀고 나, 나도 안 불렀습니다.
네.
물론 못하지만.
<laughs>
<laughs> 그래서 오늘 아마 처음 노래를 들었는데 근데 처음 노래인데 못하지 않았다고 생각 들거든.
못하지 않은 게 아니라 너무
너무 잘했죠.
잘했단 말이죠.
잘했죠.
잘했죠.
네.
그럼요.
그러면은 내가 보기에는 아마 김인호 선생님은 좀 우선권을 주지 않았겠느냐. 내 판단에 더 많이.
아, 더 많이. 아,
내가 예상에는 구십일 점.
아 그래요?
진짜. 자, 점수 보겠습니다.
팔십구, 구십, 구십일. 네.
저는 팔십구.
어, 구십.
팔십구, 구십, 구십일.
네.
오케이.
네.
왜냐하면 김희영 씨가 구십 점 받았거든.
그러니까요.
네. 네.
그래서 난 구십일 점. 하나, 둘, 셋!
둘, 셋.
점수 공개!
구, 팔십구.
팔십구. 어, 예.
아, 팔십구.
아,
진솔이 맞았죠?
팔십구네. 아, 진솔
오케이.
팔십구.
씨구나.
아이,
네.
이야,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진세리 씨.
그러면 이겼습니다.
와, 진솔이 예리하자.
그러면, 어, 그러면은, 어, 플러스 삼 점.
일 점 차이로.
아, 아, 자, 플러스 일 점 차이로.
네, 일 점 차이로 이겼습니다.
일 점 차이로.
아, 아깝게 졌구나.
아, 우리 김희영님 잘하셨는데.
임재희님 축하드립니다.
자, 이백팔십이 점으로 이백팔십이 대 이백팔십일 점.
네.
일 점으로
일 점 차이로 임재희님 새로운 도전자.
임재희님의 승.
아,
하, 결국 또 삼성을,
이야, 오늘도 또
축하드립니다.
삼성 못하네.
삼승이 못 나오네.
참, 대량 씨, 인혜인 씨 또, 야, 이거 진짜 이십 회 가겠다.
야.
<laughs>
그러겠네요.
아, 목소리가 너무 시원하고 처음에 이렇게 배띄워라 할 때 깜짝 놀랐어요.
음. 그러니까.
그 초반부는 굉장히 잘했는데 본 노래 이제 리듬이 딱 들어가면서 약간 음정이 조금 흔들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제 그 약간 국악적인 바이브레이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설익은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점수를 조금 이제 적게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근데 아주 시원시원한 목소리가 어, 이분은 정말 장래 발전 가능성이 굉장히 높으신 분이라고 느꼈습니다.